오늘의 맛도리는 본우리반상 김포점입니다. 본우리 반상은 사랑채 같은 편안한 공간을 제공하며 음식은 처음부터 끝까지 식사하는 동안 따뜻하게 즐길 수 있도록 온기를 더한 솥밥과 화로, 뚝배기의 메뉴를 제공하고요. 개별로 프라이빗한 룸이 있기 때문에 모임이나 회식 장소로 아주 좋습니다. 테이블마다 키오스크로 주문할 수 있고요. 다양한 메뉴가 있어서 고르기 어려웠습니다. 저희가 먹은 건 버섯 영양솥밥과 항정수육 수라상 2인인데요. 구성은 버섯 영양솥밥 2개, 닭가슴살 냉채 샐러드, 항정수육과 더덕구이, 돼비지찌개입니다. 버섯 영양솥밥은 먹음직스러운 음식 재료가 밥 위를 가득히 덮었고요. 반찬으로 나오는 구성들도 조합이 아주 좋았습니다. 향긋한 버섯과 곤드레가 가득해서 아주 맛있는 영양솥밥입니다. 반찬으로 나오는 김도 아주 맛있었고요. 밑반찬은 백김치, 오징어 젓갈, 궁채절임, 조미김이 있었습니다. 솥밥이 처음 나온다면 먹을 만큼 앞접시에 덜어주시고 솥밥이기 때문에 숭늉을 해먹을 수도 있는 게 장점인데요. 눌어붙은 밥을 숭늉으로 먹기 위해서 같이 제공되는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뚜껑을 덮어놓은다면 구수한 숭늉 완성입니다. 솥밥은 먹을 만큼 앞접시에 덜어주시고 고추장 양념을 넣고 비벼주세요. 일반 고추장과는 달랐고 매콤 달콤한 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한식이 주 메뉴이기 때문에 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도정 2주인의 가장 신선한 미호쌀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에피타이저로 즐기기 좋은 냉채 샐러드도 존재하는데요. 신선한 채소에 부드러운 닭가슴살과 새콤한 냉채를 올려서 입맛을 돋구는 샐러드 메뉴입니다. 항정수육은 미니 화로를 준비해 주시는데요. 이곳은 먹는 시작과 끝 전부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좋았습니다. 다른 곳과 다르게 이곳은 항정수육 메뉴가 있는데요. 항정살이라 그런지 더 부드러운 식감과 고소한 맛이 아주 일품이었습니다. 또한 같이 먹을 수 있는 매콤달콤한 더덕구이와 부추무침을 더해 먹으면 프리미엄 수육이라는 수식어가 어울리더라고요. 돼비지찌개는 황해도식이고요. 다른 곳과 다르게 훨씬 더 되직한 맛이 아주 일품인 구수한 돼비지찌개였습니다. 한식 코스처럼 이루어진 메뉴 구성이 아주 훌륭했습니다. 반찬 전체적으로 조화가 좋았고요. 특히 오징어 젓갈은 견과류가 같이 섞여 있어서 고소한 맛이 더해져 맛있었습니다. 음식은 처음부터 끝까지 식사하는 동안 따뜻하게 즐길 수 있도록 온기를 더한 솥밥과 화로, 뚝배기의 메뉴를 제공하고요. 팔도 조리법을 더한 신선한 재료로 만드는 맛있는 메뉴들과 깔끔한 식당 인테리어로 인해서 먹는 시간 내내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맛있었도리!